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오늘은 상시 무기상자랑 패스 무기를 어떤 것을 골라야 되는지 무소과금 유저분들 기준으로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과금하시는 분들에게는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자, 언젠가는 이제 영광 레벨 45로 향해 달리고 계실 텐데 슬슬 5성 무기 상시 상자 여기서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할 때가 이제 오거든요. 자, 무기 종류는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자, 현재 무기는 제작이나 가챠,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 가챠에서 얻은 걸 제외하고 이제 무소과금 유저분들 기준으로 어떤 무기를 챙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조에서는 기본적으로 치명타, 크리티컬 옵션이 있는 무기가 세팅하기에도 수월하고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아무리 4성 무기라고 하더라도 크리티컬 옵션이 있다면은 5성 무기 세팅보다 더 쉽고 수월합니다. 자, 가장 먼저 여기 선약방송국에서, 그러니까 이 명조 패스죠. 4성 무기 상자를 드신 분들은 여기서 그 대검, 건갑, 증폭기가 크리티컬 옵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이 중에 내가 쓰는 캐릭터에 맞춰서 챙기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기 대검이 크리티컬 옵션이 있고 그냥 건갑, 증폭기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공격력 옵션을 가지고 있어서 사실 대검, 건갑, 증폭기 이게 가장 효율이 좋아요. 4성 무기 상자에서는. 그리고 5성 무기 상자에서는 아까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지만은 치명타 옵션이 있는 이 직검이랑 그리고 이제 총이 있습니다. 부동의 한계. 얘네 둘이 5성 무기 상시 상자에서 나오는데 이 두 개가 치명타를 챙길 수 있어가지고 가장 효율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권총보다는 직검이 가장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인멸방랑자도 쓸 수 있고 나중에 추후 다른 캐릭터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직검을 가장 범용성 있게 챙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과금을 안 하시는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전용 무기는 꿈도 못 꾸고 그러면은 이벤트나 4성 무기에 의존을 해야 하는데 최대한 챙기기 어려운 치명타 옵션을 종류별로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어떤 이제 새로운 캐릭터가 나와도 그 캐릭터한테 치명타를 조금은 챙기면서 세팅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지금 음님이 이제 나왔잖아요. 음님 재화를 존버해서 명함 한 장을 뽑았어요. 근데 이제 음님만 뽑아서 될 게 아니죠. 이 전용 무기도 있어야 좋은 건데 사실 무소과금 분들은 전용 무기까지 꿈도 못 꾸거든요. 어렵죠, 사실은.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우리가 패스나 이벤트를 얻을 수 있는 무기로 치명타 옵을 챙기면 좋은데 일단 음님한테 가장 좋은 치명타 옵션 무기는 아까 그 선약방송국 명조 패스에 있는 여기 보시면은 이 청음이라는 이 증폭기를 끼워 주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답입니다. 요거는 무소과금 분들 기준이에요. 자, 치명타를 에코를 통해 챙기다 보니까 안 뜨게 되면 진짜 치명타 옵션 챙기는 게 애지간히 빡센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 무소과금 분들은 치명타 옵션이 있는 상시 4성 패스 무기를 종류별로 꼭 챙길 수 있게 선택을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무기 선택 가이드 관련해 가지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은 영상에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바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